많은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자살하는 사람들의 불쌍하고 가련한 사정에 대해서는 일말의 동정심도 없이 자살하는 사람은 지옥 간다고 단정 지어버린다. 경제적 빈곤, 신체적 장애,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 갈등의 관계 등으로 절망하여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다. 우울증 등 정신질환을 앓아 이성적 판단이 마비된 상태에서 자살하는 사람들도 많다. 한국이 자살률이 제일 높은 나라 중 하나인 것으로 안다. 한국 사회가 어떻게 잘못되었기에 그 많은 사람들을 절망과 자살로 내모는가에 대해서 심각히 생각해보고 그 사람들이 자살하지 않아도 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조금이라도 노력해봤는가. 그렇게 절망하고 자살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인 사람들에게 교회는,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도움의 손을 내밀어 보기나 했는가. 자살한 사람들의 가족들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나누고 위로하려고 노력해 보았는가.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전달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데 지옥 운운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후벼 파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할 짓인가. 그것이야말로 또 다른 차원의 살인 행위가 아니고 무엇인가. 한국의 많은 목사들이나 신학자라는 사람들이 화석화된 교리에만 집착하고 그리스도인들이 일말의 은혜와 긍휼지심, 불쌍히 여기는 마음, compassion, 동정심도 없이 자살한 사람은 지옥 간다고 그저 율법주의적으로 너무나 차디차게 내뱉는 것을 볼 때마다 나는 화가 난다. 그것이 사랑하는 부모를, 자식을, 남편을, 아내를 잃어버린 불쌍한 가족들, 가난과 병고 속에서 함께 울어온 가족들, 자신들 때문에 그런 엄청난 비극이 일어났다며 죄책감에 시달리는 가족들을 더욱더 깊은 절망의 수렁으로 떨어지게 하는 일이기에 화가 치미는 것이다. 목숨만 끊었지만 자살한 사람은 자기 목숨만 끊었지만 자살한 사람은 지옥 간다고 떠드는 사람은 훨씬 더 많은 사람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준다. 예수께서는 이웃의 목을 실제로 치는 행위만 살인이 아니라 그런 행동을 유발하는 마음의 동기, 즉 이웃을 멸시하고 미워하는 것이 이미 살인행위라고 가르치셨다. 그러니 자살한 이들의 유가족들에게 그런 상처와 불안을 주는 행위도 예수께서는 살인행위로 보시지 않겠는가? 예수께서 사람의 고난을 돌보는 것보다 율법을 더 중시하라고 가르치셨는가? 사도 바울이 우는 자와 함께 울라고 가르쳤지 그들을 정죄하고 그들의 상처에 소금을 뿌리라고 가르쳤는가? 언제부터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의 바리새인들 같이 되고 19세기 미국 뉴잉글랜드의 청교도들 같이 되어 사랑보다는 율법을 앞세우고 용서보다는 정죄하기 바쁘며 인간이면 당연히 가져야 할 동정심도 잃어버린 냉혈한들이 되었는가?
지진이나 홍수로 재앙을 당한 사람들에게 예수 안 믿어 벌 받은 것이다 라고 정죄하고 자살한 사람을 두고 지옥 간다라고 정죄하고 저주하는 무식하고 무자비한 자비를 모르는 목사들과 그 가르침을 받은 한국의 다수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하기에 지금 기독교가 일반 대중으로부터 개독교라고 욕먹고 있지 않은가. 마치 19세기 미국의 청교도들이 대중들로부터 독선적이고 위선적인 냉혈한들로 배척받았듯이 말이다. 내가 예수님을 이해하는 한, 복음을 이해하는 한 자살한 사람보다 자살하면 지옥 간다고 말하는 사람이 지옥 갈 가능성이 더 많다. 이웃에게 사기치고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고 권력으로 약자들을 억압하고 사악한 경제 구조로 빈민들을 길거리로 내모는 것이 스스로 자기 목숨 끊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살인행위를 하는 것이다. 불의한 권력과 금욕을 이용해 다른 사람들을 절망으로 심지어 자살로 내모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널렸다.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허다하다. 예수께서는 목자 없는 양 떼 같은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신 선한 목자이셨다. 그러면서 경제적, 정신적, 육체적 곤경을 이기지 못해 자기 목숨을 끊을 수밖에 없는 불쌍한 사람들은 무시하고 돌보지도 않으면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으니 지옥 간다고 정죄만 한다. 지옥 논쟁은 율법주의적이고 근본주의적인 사고방식에서 기인한 것이다. 사람들이 문자에 집착하느라 본질을 놓쳐버렸다. 죄의 본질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기에 이런 현상이 생긴다. 심판은 하나님의 몫이다. 그런데 어떤 그리스도인들, 특히 근본주의적이고 율법주의적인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은 독선적이고 오만해서 자기들이 하나님 노릇까지 하려고 든다. 누구는 지옥 간다고 인간이 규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신 하나님은 우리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연약한 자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구원하시는 자비로운 분이시다. 이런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의 흉악한 죄를 용서받은 체험을 한 그리스도인들이 불행하게 극단의 선택을 한 이웃에 대해 그렇게 차디찬 율법주의적 정죄를 해대는 것이 과연 옳은가?